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 수요예배 본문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. 설교자 주석현 목사님, 제목은 갈라디아서 공부하기 스물세 번째. 자유는 좋지만 그 자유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그것이 문제입니다. 복음으로부터 자유하는 것은 첫 번째, 사탄의 세력으로부터 자유합니다. 두 번째, 미신과 우상으로부터 자유합니다. 세 번째, 신분차별으로부터 자유합니다. 네 번째, 영원한 죽음으로부터 자유합니다. 다섯 번째, 하나님에 대하여 자유합니다. 아버지라고 말할 수 있는 게 하나님에 대하여 자유한 것입니다. 여섯 번째, 구약의 율법으로부터 자유합니다. 하나님은 왜 나에게 자유를 주셨을까요? 그 이유는 하나님 사랑, 이웃 사랑을 실천하라고 주셨습니다. 나의 다짐은 하나님이 이 자유를 주신 것을 잊지 않으며 하루하루를 살아가 보겠습니다.